뭐고 이거? 뭐 더 샀나? 우와!
완전 영롱하지 않나?
와 진짜.
어?
아니 근데 야, 니 이명도 있는 애가 뭐 이런 걸 또 샀노?
내 이번에 적금 하나 깨가지고 귀에 좋다는 거 한번 샀다. 노이즈 캔슬링. 이게 그나마 귀도 좀 보호하고 좋다더라.
야 동생아, 잘 들어라. 니 계속 그 이명이 계속 가요. 그거 끼고 있어도 귀 안에서 이 소리가 나는 거기 때문에 병원을 갈 수밖에 없어요. 병원에 가잖아. 또 달팽이관이 흔들려가지고 여기서 여기 아니라면 안 됩니다 하면서 또 병원비가 들어요. 또 주사를 맞겠지? 거기서 주사를 맞으면 또 돈이 들어. 그러니까 이거 돈이 아까워. 그러면 내가 가지면은 될 거야. 빨리 줘.
왜 뭐랬는데, 임마?
안, 안 들렸어?
뭐 저도 음악을 즐기는데요. 이어폰 자체는 해롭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과도하게 쓰면은 당연히 소음성 난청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
자용! 자용 휴지 좀 갖고 왔나 휴지! 아 임마. 아씨. 야 자용! 사랑하는 동생아 빨리. 야, 자용!
어, 아, 아, 놀래라.
아우, 야, 너 내 목소리 안 들렸어?
아, 이거 노이즈 캔슬링 했다, 이가.
야, 니 그 계속 그 이명도 들리는데 듣고 있으면 임마 더 안 좋아 임마. 그 행님 주고 어? 부르면 깨끗하게 대답하고 임마.
아, 형님 또 모르는 소리 하네. 노이즈 cancelling이 이거 외부 소리를 다 줄여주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가지고 이게 좋단 말이야. 근데 왜 불렀어?
아, 휴지 좀 갖다 달라고.
휴재?
그래 화장실 휴지 없더만.
일반적으로 노이즈 cancelling을 하는 것이 이제 특히 이제 시끄러운 환경하에서는 소음을 줄이는데 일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노이즈 cancelling이 있다고 해서 과도하게 이어폰을 사용하시게 되면 결국에는 그것도 소음성 난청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너무 이제 큰 소리로 듣지 않는 게 좋은데요. 그 최대로 들을 수 있는 볼륨의 오십 퍼센트까지만 이제 들으시는 게 좋겠고요. 가령 이제 뭐 내가 음악을 너무 오랫동안 들어야 된다, 뭐 두세 시간 들어야 된다 그러면 사십 분, 오십 분 정도 듣고 나서 한 십 분 정도는 음악을 듣지 않고 쉬는 시간을 가지면 그때 조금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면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. 돌발성 난청은 가능한 빨리 치료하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갑자기 소리가 안 들린다 그러면 빨리 병원에 오셔가지고 검사를 해서 돌발성 난청이 맞다고 하면 스테로이드라는 약을 쓰는데 보통은 이제 삼 일 이내에 이게 발생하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.